짜춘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재료는 돼지 등심고기 50g, 작은 새우살 30g, 생강 5g, 양파 80g, 부추 30g, 불린 건해삼 20g, 불린 표고버섯 20g, 통조림 죽순 20g, 대파 반토막, 달걀 2개, 진간장 10ml, 소금 2g, 녹말 150g, 참기름 5ml, 청주 20ml, 흑후춧가루 2g, 식용유 800ml이 되겠습니다. 유의사항입니다. 첫 번째, 돼지고기와 채소는 4cm 크기로 썹니다. 지단은 3cm 크기 원통형으로 말아서 써시고요. 조리 순서입니다. 첫 번째, 데칠 물을 끓이시고요. 대파는 4cm 길이로 채를 써시고, 양파는 내피와 심지를 제거하고 결대로 4cm 크기로 채 써시고요. 생강을 채 썰어서 다지시고, 네 번째, 죽순, 표고, 새우, 해삼 등은 데치시고, 죽순을 1분간 데치고 찬물에 세척한 후에 4cm 크기로 채 써는데 빗살 무늬를 제거하셔야 됩니다. 표고버섯은 20초간 데치시고 물기를 제거한 후에 포를 뜬 다음에 4cm 크기로 채 써시고요. 새우는 내장을 제거한 후에 10초간 데치시고, 해삼은 10초간 데치시고요. 돼지고기는 핏물을 제거하고 4등분해서 포를 떠서 4cm 길이로 채를 썰고 밑간으로 청주 1테이블스푼과 간장 1테이블스푼을 넣습니다. 넣어서 주물르시면 됩니다. 물전분은 전분과 물을 1대1로 섞은 것을 1테이블스푼을 계란 2개에다가 섞어서 또 소금 1g을 풀어서 차로 걸러냅니다. 춘권피 만들기입니다.
지름 25 내지 30cm 팬에다가 기름 5ml 넣고 키친타월로 잘 얇게 이렇게 코팅해 주시고요. 불은 약한 중불로 하시고 계란물을 펼쳐서 얇게 하려면 팬을 이렇게 돌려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한쪽 익으면 테두리를 모두 들어서 뒤집으시고요. 다른 한쪽도 서서히 익힙니다. 속재료 볶기가 되겠습니다. 팬에 식용유 한 테이블스푼을 두르시고 향이 나는 채소인 대파와 생강을 볶습니다. 여기 돼지고기 50g과 청주 한 테이블스푼, 간장 한 테이블스푼, 양파를 넣어서 볶으시고요. 표고버섯, 죽순, 새우, 해삼을 넣고 더 볶습니다. 부추는 마지막에 넣고 소금 한 테이블스푼과 헛고춧가루 한 1g 정도를 이렇게 살짝 뿌리시고 볶습니다. 참기름을 바르시고 접시에 펼쳐서 식히시고요. 아홉 번째로 밀가루 풀 만들기, 밀가루 한 2테이블스푼과 물 1.5 테이블스푼을 섞어서 약간 걸쭉하게 만듭니다. 계란 지단에 속재료를 넣고 말기. 지단을 펼치고 3분의 1 지점에 속재료를 길게 펼치시고요. 뒤쪽으로 당겨서 촘촘히 단단히 말아 가시는데 중간중간에 녹말풀을 골고루 발라서 말으셔야 됩니다. 양 끝은 또 안으로 접고 또 녹말풀을 발라주시고요. 팬에 식용유 500ml 넣고 노릇하게 튀기시면 되겠습니다. 건져내서 기름을 제거한 후에 양 끝을 제거하고 8등분하여 직경 3cm가 되게 자르시고요. 완성 접시에 올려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